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산음식나라조리학원 유튜브 채널 시그니처 쿡입니다. 오늘도 화팅해서 힘차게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생선 양념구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요구사항하고 지급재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생선이 나오면 지느러미 제거하시고 비늘 제거하는 거 당연하죠, 그죠? 비늘을 제거한 조기는 수분을 우선 제거하시고요. 아가미와 내장을 제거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아가미 보이시죠? 여러분 손 다치기 쉬우니까 자, 이거 가위로 제거해 볼게요. 자, 여기 앞에 잘라주시고, 자, 이쪽에 아가미 붙어 있죠? 여기다가 가위를 넣어서 분리를 합니다. 네, 잡아보셔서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떨어졌죠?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또 반대편 넘어갑니다. 자, 앞에 아가미 가위로 끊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칼로 하시는 방법은 자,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넣어서 아가미 제거하시면 돼요. 아가미를 잡고, 자, 보세요. 손으로 아가미를 반대편으로 밀어서 내장하고 살살살 뺍니다. 자, 이렇게 우선은 제거를 합니다. 다음으로는 젓가락을 사용해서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내장을 잡으셔서 돌려서 싹 빼줍니다. 자, 항문 쪽에 보이시나요? 요 항문에 구멍을 좀 크게 뚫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남아있는 내장이 요 구멍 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제가 구멍을 뚫었습니다.
자, 내장을 다 제거하시면 이렇게 항문에서 물이 콸콸콸 나오죠, 그죠? 네, 이때는 안에 내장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내장을 제거해 주셔야 돼요. 얘를 칼집을 넣어야 돼요. 자, 칼집을 넣으실 때 직선으로 넣지 마시고요. 포 뜨듯이 점여서. 자, 칼을 살이 많은 요 뒷등 부분 있죠? 이렇게 점이듯이 이렇게 해줍니다. 자, 보일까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 생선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요. 양념도 고루 배일 뿐더러 잘 익습니다. 소금에 좀 절여야 되겠죠? 소금에 절이도록 할게요. 일단 완전히는 안 절였지만 절이는 과정 반드시 보여주셔야 되고, 절인 다음에 유장 처리해서 구워주셔야 돼요. 자, 유장 처리해서 구울 때 완전히 생선을 익혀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물기를 제거해서 유장 처리해주는 게 좋겠죠. 물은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2분의 1 작은 술 정도 첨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부드럽게 발릴 정도의 농도로 맞추시면 됩니다. 자, 보실까요? 부드럽게 발리고 흘러내리지 않죠, 그죠? 자, 준비하시고 제가 생선을 구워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 보면 생선구이는 머리는 왼쪽, 배는 앞쪽으로 담아내라고 했죠. 구울 때도 그렇게 구우셔야 돼요. 자, 머리는 왼쪽. 자, 뒤집어 보면 이 부분에는 아직 덜 익은 표가 나죠, 그죠? 예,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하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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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 익은 게 확인이 되면요, 뜨거울 때 얘를 떼면 나중에 껍질이 다 벗겨져요. 그래서 굳이 뺄라 하지 마시고, 자, 뒤쪽에 먼저 갑니다.
절대로 석쇠를 꾹 누르시면 안 돼요. 살짝 걸쳐놓는 느낌으로 해서 구워주셔야지, 안 그러면 살점이 다 떨어져 나갑니다. 네, 다 익혀졌는데요. 자, 요거를 떼실 때 석쇠가 식은 다음에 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좀 식고 난 다음에 뗄게요. 여러분은 이렇게 구워 놓으시고 딴 작업 하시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모든 부분이 하얀색이 돼야 돼요. 그리고 감독관들이 처음부터 생선살을 다 헤쳐보거든요. 그래서 등뼈 있는 부분이 안 익어서 많이 탈락되는 분도 많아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눈이 하얘야 돼요. 눈 하얘, 그죠? 하얘야 되고 배가 구멍이 나지 않아야 되고 속살이 다 익어야 합니다. 자, 그럼 떼볼 건데요. 자, 석쇠가 식은 후에 떼는 게 좋습니다. 떼실 때는 자, 이렇게 눌러가면서 살짝 살짝 눌러가면서 양념을 발라서 살짝 한 번 더 구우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살짝만 구워주시면 돼요. 유장 처리했을 때 완전히 구우시면 됩니다. 자, 구워진 거. 자, 한 번 더 남은 양념장으로 한 번 더 골고루 발라줍니다. 생선 양념구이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아시죠?